정월 대보름도 큰 법회로 해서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절에 오시고 그랬습니다. 음, 오늘은 음, 제가 무슨 말씀을 해드리고 싶으냐면은 이제 보름날 부럼을 먹는 거, 깨는 거 그런 거는 다 아시죠? 왜 그러는지. 예, 다 아시는 걸로 알고, 음, 이제 오늘은 제가 여러분이 또 들어보지 못한 그런 말씀을 또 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이제 정초라서 불자님들이 많이 절에 오십니다. 아, 이제 이렇게 법회 참석하시는 분들도 음, 그러시지만은 이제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이나 두 번 혹은 세 번 이렇게 이제 오시는 분들이 요즘 오세요. 그러면은 그분들과 이제 대화를 하게 되는데, 대화를 가만히 하면서 관찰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꾸준히 오시는 분들과 모처럼 오시는 분들의 큰 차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스님이 그분들과 대화를 하면서 느낄 때 어떤 차이가 눈에 보일, 보이겠습니까? 어떤 차이가 보일까요? 짐작컨대 자원신 보살님 공부 잘하는 학생인데 한번, 한번 그래요?
잘 모르겠어요, 스님. 네.
또 자성진 보살님
저도요.
짐작을 못하겠어요?
네.
어, 참 오늘 성공적인 주제를 지금 끌어냈네. 또 우리 회장님, 우리 서-, 선현의 회장님, 어, 어, 잘 모르겠어요? 우리 수산아 보살님, 음, 우리 원통 보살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주 성공적인. 이제 제가 뭘 발견했느냐 하면은, 그 저도 제가 거칠은 용어를 잘 안 사용하지요. 제가 뭐 이렇게, 이렇게 제가 가만히 분석해 보면은, 어, 농담으로라도 그 부정적인 용어나 거칠은, 음, 말들을 잘 안 사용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근데 절에 꾸준히 오시는 분들도 이렇게, 어, 이렇게 말을 함부로 안 하는 것을 제가 느꼈어요. 근데 요즘 모처럼 오시는 분들은 이제 그, 그 자기 남편하고 통화를 하는데 야야해요. 야, 너는 뭐 어, 저기 마누라 생일은 모르고 결혼기념일도 모르면서 어디는 챙기고 그러냐 이렇게 하는데 옆에서 내가 보는데 불안불안해요. 이러다 또 이혼하는 건 아닌가, <laughs> 싸우는 건 아닌가. 근데 너무나 자연스럽게 하고 그 애가 옆에 듣고 있는데도 아무런 이렇게, 이렇게 없고, 애도 또 하도 많이 들었던지 가만히 있어요. 보고 빙글빙글 웃으면서. 또 애한테도 또 그 가족 자녀한테도 이렇게 말을 막 해요. 이렇게 심하게. 아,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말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그 중요합니까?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사실은 그 사람의 교양을 드러내고 마음속에 있는 깨달음을 드러내는 거거든요. 깨달음을 드러내는 거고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드러내는 것이라서 말 한마디 한마디를 참 이렇게 정교하게, 어떻게 해요? 정교하게 <laughs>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아, 이렇게 좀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말하시는 분은 굉장히 몸이 종합병원이에요. 안 아픈 데가 없고 이렇게 그냥 얼굴이 일 년 사이에 많이 늙으셨더라고. 이렇게. 그래서 어 이제 저는 이렇게 오늘 법회 오신 여러분들이 참으로 훌륭하시고 귀하신 분들이다 생각이 들어가는데, 이제 오늘 또 오셔서 하나는 배워가셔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럼 어떻게 평상시 말 한마디라도 함부로 하지 않는다. 그렇게 새겨가지고 이렇게. 예. 근데요, 이렇게 절을 잘 안 오시거나 아예 안 오시는 분들 혹은 밖에서 사시는 분들은 어, 그런 것에 대해서 거의 무감각하세요. 예, 예를 들면은 제가 지난 법회 때 말씀드렸죠. 그 동네 회관에서 어, 이렇게 말 한마디를 음, 그 도둑놈들이라고인가 뭐 나쁜 놈들이라고인가 했던가 봐요. 그랬더니 그 말 한마디를 이렇게 들으신 분이 가서 멱살 잡고 더, 어떻게 밀어버렸는데 머리가 그냥 벽에 부딪혀서 깨진 소리가 나가지고 중환자에서 이십 일 있다가 의식이 돌아와서 퇴원을 했지만은 지금도 누워 계신다. 그러니까는 보세요. 말 한마디를 아무렇게 했던 결과가 얼마나 큰 돈이 몇 천만 원 나오죠. 이천만 원 이상 나오죠. 기본으로 중환자에. 그러면 돈 그렇게 참 시골에서 돈 벌기가 얼마나 어려워요. 정말 어려운데 그렇게 큰 돈 들어가고 또 그 사람이 이제 나이가 칠십이 다신 노인들인데 뭐 활짝 일어나겠어요? 그냥 항상 이렇게 몸이 약하게 사시겠지. 그러면 평생 그 사람 보는 것도 병이고 불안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느냐. 그래서 이제 보름은, 보름법회라고 하는 것은 제가 이제 왜 보름법회를 소중히 여겼는가 하면은, 첫째, 보름은 왜 보름이에요? 보름달이 뜨니까 보름이죠.
그쵸?
네.
그럼 보름달 여러분 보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좋잖아요. 그러면 어제 저한테 문자 왔어요. 어떤 분이 문자, 이제, 이제 수녀님이 문자가 오셨어요. 아, 스님 보름달이 참 좋습니다. 어, 스님 저는 보름달에다가 소원을 빌겠습니다. 그렇게. 어, 그러니까는 보름달을 보면은 기분이 좋고 소원을 빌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름달 볼 때 합장하고 소원을 비는 거죠. 연은 왜 띄우는지 아세요? 연은?
애군을 보낸, 띄워보내는.
예. 꿈을, 소원을 하늘 높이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소원을 저렇게 바로 올라가라. 어, 그렇게 의미를 가지고 연을 띄우고 또 그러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부럼을 왜 깨먹느냐? 부럼은 또 왜, 왜 깨먹을까요? 영양 보충을 하기 위해서다. 이제 그거는 절에 안 다니는 분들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정도는. 뭐 비타민 C라든가 견과류, 그거는 절에 안, 그럼 절에 다니는 분들은 어떤 얘기가 나와야 되겠어요? 우리 보살님 옷을 아주 예쁘게 입으셨는데 이름이 뭐예요? 이름?
저번에 왔더나.
저번에 이름이 저번에요? <laughs> 이름이
보살, 천원수 보살 같이.
아, 김영은입니다.
김영은 보살님.
네.
그래 이제 보름날 부럼을 왜 깨먹을까요?
어, 앞으로 일 년 내내 건강, 장수 뭐 그런 뜻도 있고, 예, 이 치아를 움직여 줘서 뇌를 건강하게 해줘.
음. 음. 음.
<laughs>
<laughs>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한 정답을 말씀했어요. 그럼 이제 그럼 또 이제 제가 갖고 있는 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보낸 문자 받으셨어요? 문자? 저한테 문자 와요? 안 오는 게비요. <laughs> 안 오는 게비요. 그 제가 이제 문자를 일주일에 하나꼴로 보내드리는데 이번 문자가 뭐였죠? 제목이? 문자 제목이 저기 자, 김분자 학생 문자 제목이 뭐예요? 또 권혜진 학생 <laughs> 이름 문자가 뭐예요? 제목.
나 제목 모르는데?
어, 저기 이영숙 학생.
금방 커지냈어요. 깨져야 된다.
어, 그래, 깨져야 돼. 이제 검색해야 나오는구만. 예, 검색해야 나와.
깨졌어요.
깨져야 된다. 예, 무엇이 깨져야 돼요? 고정관념이 깨져야 된다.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이, 자, 제가 그 한번 여러분 기억해 놓으세요. 이윤근, 이윤근이라는 분이 그 단편, 그 수상을, 수상집을 해서 단편집을 한번 나왔는데 제가 그 책을 한번 읽어봤는데 아주 충격적인 그런 멋진 글을 봤어요.
이유.
그래서 아마 그 제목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사람, 이윤근이라는 사람이 수상을 해서 이렇게 이제 상을 받았는데 그 책 줄거리가 뭐냐? 내가 옳다고 주장하는 것, 다, 다르게 보면은 내가 반듯하다고 믿는 것이잖아요. 이렇게. 이게 참 반듯하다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의 그런 뭐냐? 무지무지 큰 원 중에 짧은 부분은 반듯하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큰 원의 자, 작은 부분이잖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지구는 평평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멀리서 보면 지구는 둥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판판하다 평평하다고 하는 것이 내 생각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더 멀리서 보면은 그것 자체도 곡선이다 라는 얘기죠. 즉 그 얘기의 메시지는 뭐냐? 내가 옳다고 꼭 이래야 된다고 주장하는 것도 그것은 어찌 보면은 큰 흐름에서는 꼭 그렇지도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나온 말이 인생은 장기전이니까 멀리 보자. 뭐 대학을 떨어졌어도 오늘은 참 큰일 난 것 같지만 인생 길게 보면은 한 해 그 떨어짐으로써 재수하다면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니까 그것도 괜찮다. 미리 속고 생각 그런 거라는 거죠. 그래서 깨져야 된다라고 하는 법문을 이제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부럼을 깨먹는 거는 그 호도를 깨고 땅콩을 깨면서 내게 혹시 묵은 고정관념이 있는 건 아닌가, 에? 조금 딱딱한 고정관념이 있는 건 아닌가. 예를 들면은 뭐 회장보살님은 항상 절에 꼭 나와야 된다. 그것도 고정관념이죠. 못 나올 수 있죠. 그쵸?
네.
뭐 또 절에 오는 분은 시주를 뭐 안 해야 된다. 그것도 아니죠. <laughs> 할 수도 있죠. <laughs> 고정관념이죠. <laughs> 뭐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 좋은 법회 시간에 다양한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고정관.
그래서 그것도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 그런 마음을 가지면은 아무 문제가 없이 살아가는데, 인생은 장기전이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잘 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대화를 하면서 그분이 막 전화로 베트남에 있어요. 남편이 사업하니까. 야, 너는 뭐 마누라 생일을 한 번도 안 챙겨주고 어떻게 바이어들 생일만 챙겨주냐 하면서 막 그렇게 말해. 그래서 내가 다 듣고 그때 바로, 바로 기어들면 안 되죠. 다 듣고 한참 있다가 이제 가라앉은 다음에 내가 말할 찬스를 잡아야 돼요. 근데 이 대화를 잘 못하는 분들은 남이 한창 말하고 있는데 그 말을 자르고 들어가는 거라. 그러면요, 말하다가 중간에 사람이 약 올라오고 그 사람 말 듣지도 않아. <laughs> 알겠죠?
네.
그러니까 소락비는 어떻게 해야 돼요? 피해가야 된다.
일단 피해.
그러니까 말을 한참 할 때는 일단 다 듣고 있어. 그리고 내가 할 말을 잊어버린지 모르게 적어놔. <laughs> 진짜 적는다. 적어놓고 다 끝난 다음에 아이고 말씀 잘 들었습니다 하고 이제 싹 이렇게 그 말하면은 어 이제 할 말이 없거든. 다 해버려서. <laughs> 그러면 이제 말 듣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이고 제가 볼 때는 거사님이 참 훌륭하십니다. 그랬더니 왜요? 그래서 아니 마누라는 확보되어 있는 고기니까 <laughs> 뭘 이렇게 챙겨야 되겠냐고 안 챙기고 맨날 밥 해먹으라고 돈 갖다 주고 하니까 일 년 내내 에이에스 하는 거 아니냐. 근데 그분은 그 먼 나라 가서 바이어들에게 바이어 어머니 생일까지 챙겨주는 거는 그 얼마나 사업을 잘하는 분이냐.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네.
예. 정말 그, 이렇게 외국에 가서 바이어들 생일 다 챙겨주고 해서 그러면 그 사람이 계속 우리 물건을 살 것이고 그 돈을 가지고 생활비 대주고 가족들 학교 보내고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항상 긍정적으로 봐야 되죠. 긍정적으로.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그 모처럼 오시는 분들과 상담을 하면서 느낀 것이 그 절에 꾸준히 다니지 않으신 분들, 어쩌다 한 번씩 오는 분들은 그런 부분에 굉장히 취약하더라는 걸 봤어요. 그러니까는 이, 그 오늘 이거, 이건 꼭 적어놓으세요. 틈만 나면 뭐 해야 돼요?
틈만 나면.
틈만 나면 절에 가자. <laughs> 그렇게 <laughs> 적어놓으세요. 아니, 괜찮죠 그거?
네.
예. 아니 생각해봐요. 아파트에서 살다가 아파트 돌고 돌아봐야 그 아파트 아니에요? 뭐 내려봐야 거기. 근데 여기 오면 얼마나 좋습니까? 와서 빨리 가지 마시고 산책도 한번 하시고, 또 오늘은 또 우리 고향주 보살님이 어제부터 나무를 다 그, 간을 얼마나 잘해서 맛있게 다 해놓고, 우리 원통보살님은 강원도에서 나 저런 거사님 처음 봤어요. 그 저번에 눈 와서 길이 마비됐잖아요.
네, 네.
그 염화칼슘, 염화칼슘이죠?
네. 네.
몇 푸대, 몇 푸대? 네, 한 사십 푸대 가까이를 차에다 가득 싣고 왔어요.
어머나 안타깝게.
박수 한번 칠까요? 네. 네. 근데 난 놀란 게 뭐냐? 사람들이 눈 올 때는 준비하려니 해도 지나면 잊어버리잖아요. 근데 잊어버리지도 않으시고, 이제 또 봄 되면은 이제 그 군청에서도 치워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군청에 치우기 전에 얼른 가서 싣고 오신 거라.
네. 아,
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리고요, 이제 우리 강원도 사시니까 이제 눈은 지금부터 와요.
네.
이, 삼월에 제일 많이 와요. 서종사. 옛날 서종사 달력의 모든 눈 사진은 딱 삼월, 사월 달 사진입니다.
아,
눈이 한 방울로 펑펑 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또 봄눈은 어떻게 오느냐? 딱 비로 와요. 비.
네.
비가 한 이틀 오다가 추워져서 눈으로 바뀌어요. 근데 비 온 게 다 빙판이 돼요.
네.
저번에 미끄러운 이유가 다 빙판에서 눈이 해서 미끄러진 거거든요. 근데 우리 원통사님이 그렇게 갖다 놓으셨어요. 근데 그것만 갖고 오신 게 아니에요. 땅콩을 또 갖고 왔어요. 땅콩을 또. 그래서 오늘 아마 낮에 드시는 땅콩은 원통표입니다. <laughs> 원통표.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틈만 있으면 이렇게 절에 오시는데 참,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니까 또 거사님이 얼마나 예쁘겠어요.
같이 황토방에서 같이 둘이 얘기하고 산방에서 맛있는 녹차를 또 대접하고 이렇게 또 존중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같이 아침도 같이 먹고 즐겁게 해서 그렇게 그래서 이제 틈만 나면 어쩐다?
절에
예, 절에 오신다. 아셨죠? 예, 틈만 나면 절에 오셔야 돼.
네.
그리고 법회 날은 어떻게 온다? 꼭 온다. <laughs> 적어놓으세요. 법회 날은 어떻게 온다? 꼭 온다. 이거 연말 시험 한번 내가지고 이거 다 마치신 분들한테는 그 뭐 냄비라든가 <laughs> 선물 좀 드려야 되겠네. 아이, 저, 잘 적어놓으시죠? 예. 어, 틈만 나면 절에 온다. 또 법회 날은 꼭 온다. 그리고 절에 오시면은 반야심경을 천천히 읽어보시고 왜 스님이 빨간 줄을 그어놨나 이렇게 한번 보시고 법성게는 왜 이렇게 지금 여기다 붙여놓은 법문은 기가 막힌 법문입니다. 몇 번 읽어보고 궁금한 거는 다 적어놨다가 한번 물어보시고 그러면은요 나날이 좋아져요. 나날이 정말 우리가 아주 신비로운 세상에 태어나서 참 그 그리고 이제 또 세상은요 참 공평한 것 같아요. 공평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왜 그러냐? 음, 그 저기 이렇게, 이렇게 스님이 보면은 이유가 다 있어요. 그 사람이 아픈 사람은 아픈 대로 이유가 있고 어려운 분은 어려운 대로 이유가 있고 다 있어요. 그러니까는 산이 높으면은요 뭐가 깊어요?
고리.
골이 깊잖아요. 예. 그리고 또 빛이 밝으면은 그늘이 또 어둠이 짙고, 그러니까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절에 열심히 오는 사람은 올 때 그냥 오는 게 아니잖아요.
어둠이.
집에서 다 씻고 샤워하고 일찍 준비하고 아마 그 전날부터 내일은 절에 가야 되겠다 마음먹으면 준비할 거예요.
네.
올 때 기름값 들어가지, 시간 들어가지, 와가지고 특히 절하려면 절할 때 힘들죠. 그 무릎도 불편하고 몸은 무겁고 배는 나왔고 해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이 절하고 그런 게 어디 공짜가 있겠어요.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법문이 더 세계 커다 보니까 그게 공짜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보지 못하게 우리 가정이나 행복이 더 높아져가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보름법회 참으로 이렇게 귀한 법회, 음, 오늘은 뭐 달이 안 뜬다고 그러는데 달이 뜨거나 말거나 정월 대보름이니까 합장, 지금 합장하시죠. 합장하시고 마음속으로 우리가 그 저 축원을 해봅시다. 우리 남편과 우리 부인과 더 아름답고 처음 연애할 때의 만날 때처럼 더 사랑스럽게 살아가자.
우리 아이도 더 따뜻하게 보살펴주고 챙겨주자. 우리 도반님들 같이 도를 닦는 길을 가니 얼마나 감사한가. 내가 뭔가 더 해줄 것이 있는가를 살펴보자. 어, 또 우리 절 얼마나 좋은 자리인가. 어, 나도 우리 절에 이렇게 다니는 것도 다니는 거지만 또 절을 더 사랑하자. 또 우리 함께 사는 이웃들, 어려운 분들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내가 뭐라도 기부를 좀 하자. 그렇게 해서 이 보름날, 보름법회가 둥그런 보름달처럼 내가 원만한 마음을 가지고 어, 고정관념이나 옳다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은 부럼을 깨서 먹듯이 한번 깨보자. 예, 절에는 틈만 나면 절에 온다. 법회 날은 꼭 온다. 그래서 내가 나날이 나이가 먹을수록 어, 고집이 깊어지고 인색해지는 게 아니라 나이가 먹을수록 더 넉넉해지고 원만해지는 그런 불자가 되겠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